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비밀기지 타이쿤인데요. 어, 저번에 대통령이 되어보야, 되어보야, 되어, 되어보아요. 예, 그런 타이쿤을 했었는데, 이제는, 어, 그때 대통령이 됐다고 치고, 어, 저만의 비밀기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pgrader, upgrader.
예, 밖에 뭐가 없는데?
<clears throat> 밖에 나갈 수 있어? Like the game and join the group for free five hundred cash.
음, 밖에 나가면 돼.
오, 그룹을 가입하면은 오백 cash를 준다고 합니다. 자, 그룹에 가입하고
뭐야, 이 샷건.
다시 돌아오면
한서야, 혹시 너도 이 샷건이 보이니?
식탁권?
샷건
음, 샷건이 왜 있을까?
보이냐고.
보, 보여요.
아,
오, 내가 방금 뭘 만든 거야?
렉이 너무 많이 걸려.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아, 아, 이거, 이거 뭔가 좀 느려, 되게.
모니터. 오, 데스크. 디, 데, 데코레이션.
되게 느려.
오, 거기 저 돈, 돈 받으러 가야 되는데.
아니, 이거,
너무, 너무 느린데? 너무 느려. Sit, sitting area. Rack.
이, 이 게임의 십 로벅스 정도는 날릴 수 있을 것 같아.
맞나? 예. 그 다음에 돈을 벌기 위해선 컨베이어 벨트가 또 필요하고 dropper를 만들어줘야 돼요.
예? 이 게임에는, 한서야,
음,
내가 생각하기엔 이 게임에는 십 로벅스 정도는 투자해, 딸, 아, 십 로벅스 정도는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돼.
두 배 cash를 산다고? Cash 두 배를 산다고? 나도 그래. 그래, 십 로벅스 사.
이제, 한서야, 너 혹시 샀어, 너도?
돈이 어이, 없, 있는, 에이. 누구나 나도 그지야.
그치야. 안타깝게 됐네.
고마워. 어우, 예산 없어.
난 옛날에 쓰고 남은 게 조금 있었어.
잘했어. 자,
드로퍼.
무슨 슈트라고 했는데 샀어요. 자, 그 다음은 우리가
음.
뭘 해야 되냐면 일단 업그레이더를, 업그레이드를, 업그레이드를 못하네요. 업그레이드 설치해 줄게요.
안소야는 이상한 거 봤어.
뭐?
아니구나, 다행이다. 아니, 이 업그레이드 있잖아.
업그레이드. 음.
아니, 이 기기도 업그라는 게 있길래 순간 깜짝 놀랐어.
오. 음. 음. 이게 뭐였지? Toggle one door. 남문의 문을 어쩌고저쩌고 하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업그레이드 왜 못해요?
뭐지?
업그레이드 왜 안돼?
응,
고장났다. Car lift. 그 다음에 카를 사줘요. 카가 생겼다.
어,
그리고요, 천삼백 얼마로
응.
우리는 툴 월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저거 뭐지?
어.
천육백으로 타이어
한수야는 돈이 잘 벌려.
얼마씩 벌려?
몰라. 초당 삼십사 원을 번다는데.
그래? 그거는 뭐 설치해서 그거 아니야?
아니, 한수야 이거 두 번째 거 업그레이드가 안 돼.
아, 그래? 그치, 팔백 원 있는데 안 돼.
아, 그, 그러니까 뭔가 좀 이상해.
약간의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타이어를 사러 가겠습니다.
아, 아니 이게 잘 작동하는데 왜 그러지?
타이어, 타이어를 샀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dropper를 사야 돼요.
왜지?
Dropper 구매 이천백 원.
어, 어, 나는 이 차를 사고 싶지 않은데 차를 사래.
차를 사래?
그리고 차를 사니까 그제야 코- 돈을 벌 수 있는 게 나왔어.
그래?
잔혹한 놈들. 내 돈 아주
사라고 하는 것만 사야 되나? 다음 이천삼백 원이에요, 업그레이더가.
아니, 아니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자, 초당 육십칠 원. 다음, 이거 뭐야?
업그레이드가 안 돼.
비싸요.
한수야, 너는 초당 얼마 벌어?
지금 육십, 아, 지금 칠십일 원씩 벌고 있어요.
왜 이리 많아?
데코레이션 이천오백 원.
내가 뭔가 안 한 게 있나? 아닌데.
너 우리, 너, 너가 더 일찍 시작하지 않았어?
착실히 안 했네. 몰라, 나 아까 올라갔다 오느라고.
음, 어, 여기 뭐 생겼다. Expand 버커? 쟤 뭐지?
어,
Expand 사보면 알겠죠?
아이고.
자, 이거는 새로운 공간을 하는 건가 봐요.
어. 어.
뭐가 이렇게 넓어? 자, 이천칠백 원이랑 삼천이백 원씩이 필요해요.
응.
하지만 저는 삼천팔백팔십 원 있어요.
근데 아까는 뭐, 오, 팁으로 천이백 달러를 줘, 누가.
어? 뭐, 뭐 돈 받았어?
응.
밖에 나갔어?
잠시만, 근데 이게, 아, 아니.
이거 가, 자동차 왜 있는 거야?
저거 뭐 장식물인데?
그래? 근데 이거 밖에 나가면 뭐 할 수 있지?
장식이야. 몰라. 샷건이 있는 걸 보면 아무래도 그거 아닐까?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야, 요 안쪽에, 어, 오, 돈 먹을 수 있는 기계가 또 있어.
어, 아, 이런 게 있구나.
먹으면서, 오, 누가 팁을 줬어.
그래서 뭔가 계속 생겨.
뭐가 이렇게 커, 이거. 크기가. 뭐 이렇게 커.
어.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빨리 되는구나, 돈이.
돈이 빨리 모여. 자,
아니, 그, 아니, 그 아니, 이거 초당 그게.
음, 사천백 원, 사천삼백 원.
나 지금 팔십칠 원 됐어.
<clears throat> 팔십칠 원? 이게 금방 올라.
응, 너는?
지금 백육, 백육이입니다.
너, 어, 백육?
근데 너랑 나랑 다른 맵인 것 같은데?
그래? 그러게?
어?
같은 곳이 아닌데?
이거 설마 저장, 저장 되나?
뭐라? 에이, 저장 되게 타이쿤이잖아.
그치? 난 널 믿을게.
넌,
잠깐만, 타이쿤은 원래 저장 안 되는데.
한소야, 그건 나라 키우기고.
모르겠다. 저는
한소야, 너가 해봤던 그 타이쿤들을 다시 자세하게 생각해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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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오, 역시 나에게는 따뜻한 천사가 곁에 있어.
어, 어, 여러분, 어, 전화 받고 와가지고, 예, 잠깐 다녀왔습니다.
하하, 역시 내 곁에는 따뜻한 천사분들이 있어.
오, 팁을 받고 있어.
무슨 이천이백 달, 이천이백오십 달러를 후원해주셔.
오, 이거 뭐야, 이상한 거다. 진짜 비밀기야. 이천 몇? 음, 뭐지 이거?
이천이백오십 달러.
이천이백오십 달러? 뭐야, 이것도 뭐, 뭐 이거, 그거, 그거야? 약간 그거 옛날에 갖고 놀던 그거 같은데? 그 뭐라 해야 되지? 너, 너프건? 너프건처럼 생겼는데 이거?
어.
아닌가?
이천삼백육십 달러를 주시는 천사분이 있네.
야, 나도, 나도 줘.
와, 나 만 달러는.
나도, 나도, 나도 이천삼백육십 달러 줘.
민수야, 너, 너는 그, 그거 몇이야? 그 초당, 지금.
백삼십육 원.
거의 다 따라잡았네.
자, 이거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거의 다 따라잡았다. 어, 뭐야, 스나이퍼를 샀어.
뭐야 이거? 뭐지?
뭐지? 내가 모르는 총들이 이렇게 많았나?
이 뭐야 이게 다.
블래스터, 스나이퍼.
자, 마지막 오천 원.
내가 또 발로란트에서
자, 오천 원.
오퍼를 잘 쓰지.
이거는 원 환생이 필요하다.
아, 근, 아, 한수야, 한수, 한수 이거 너무 조준이 힘든데.
환생도 있네. 음,
발로란트 오퍼는 그냥 한 번만 딸깍 하면은 조준이 돼 있는데, 얜 꾹 누르고 있어야 돼.
음, 아유, 뭐가 이렇게 더 많아. 뭐가 더 커졌어, 범위가.
아니, 뭐가 이리 많아. 또 이제 돈을 그딴 것만 보네.
여러분, 좀 키우고 올게요. 자, 여러분, 지금 마이크 오프예요.
와, 한수야, 새로운 땅이 열렸는데? 뭐야, 이거?
어, 근데 그래서 지금 유건이는 제 목소리를 못 듣거든요.
와, 이 게임 도대체 어디까지 지하 기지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저는요, 일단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수야? 뭐라?
어, 어. 불렀어?
아니, 이거 지하, 아니, 비밀 기지를 어디까지 만들어야 되는 거야?
지하 끝까지.
아니, 이러다가 맨톨까지 발견하겠는데?
음. 오. 뭐야, 여기.
한수야, 이제 그냥 업그레이드 한 번 할 때마다,
얘 밖에 좀비 있어요. 뭐야, 이거.
어? 좀비 잡으면 혹시 돈 주나?
저 좀비씨?
야, 혹시 좀비 잡으면 돈 줘?
오. 어, 뭐지? 돈, 돈을 주는 것 같은데.
돈 줘?
죽어.
야, 그러면 나가고.
삼백 달러 준다.
헉, 삼백 달러?
죽어.
어.
아, 좀비 죽어. 죽어. 오케이, 돈 벌었어.
한수야, 너 지금 초당 얼마부터 벌고 있어?
오. 여기 밖에 유건이 집으로 갈 수도 있겠는데.
샷건.
야, 덤벼.
아, 이거.
에.
아, 한수야, 나 지금까지 시프트 안 누르고 있었어.
쉬프트 왜?
아닌가? 분명 아까 빨라진 느낌이었는데.
아, 죽어. 좀비 죽어. 나쁜 좀비.
한수야, 너 지금 초당 얼마 버니?
없애. 나 집 밖으로 나와서 지금 돈 안 벌려. 이백사십육 원.
한수야, 근데 그거 알아?
뭐?
어차피 초당 삼백 원이 벌리는데 굳이 그걸 잡아야 될까?
그런가? 유건이 집 어디야? 유건이 집 어디야? 내 집 여기?
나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 보던가.
유건이 집 어디지? 아, 좀비씨 쫓아오지 마세요.
들어올 수,
오, 야, 이러지 마세요. 절로 가세요.
들어올 수 있다면 들어와 보든가.
절로 가세요, 좀비씨.
뭐지? 한서야, 저기에 뭔가 처음이랑 연결돼 있는 것 같은 부위가 있거든?
응? 음. 어우, 느려.
저기까지 하면 끝인 것 같은데, 어, 맞네.
뭐 없어. 왜 포인트 없어? 어우, 느려.
한서야, 나, 나 거의 다 만들었어. 이제 곧 있으면 환생하나 봐.
그래, 잘했어. 이쪽에 아무도 없나? 사람 찾습니다.
한서야, 이거 진짜 마지막에 얼마, 얼마가 필요한 거지?
저 사람 찾습니다.
한서야, 지금 하나 하는데 구천백 원이 들어. 너무 비싸.
King of the Hill. 저기 올라가면 왕이 되나? 유건이 집 어디지?
응? 나 몰라? 나도 내가 어디 쪽인지 몰라.
여러분, 유건이 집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서야, 이제 만 이천 원이 넘어.
여러분 유건이 집은 찾지 못했어요.
<laughs>
대신 돈이 어, 좀 있어서 십이만 원 가지고 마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고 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십이만 원이 있다고?
옙.
십이만 원이면, 아, 그래도 꽤 하겠구나.
모니터.
어, 뭐, 거의 다 하긴 했어.
왜 앞으로 룸을 더 만들어?
제발 끝나고 싶, 끝내고 싶어, 이 게임을.
어,
근데 이 게임 끝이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비밀 벙커가 왜 이렇게,
한수야, 너 그냥, 한수야, 그냥 너 그냥 그걸로 환생을 하지.
왜 돈 있으면 환생할 수 있어?
아닌가? 아, 몰라?
아니야. 파이브 업그레이드 포인트 필요해.
아, 한수, 아, 아니, 그게 아니야. 어차피 이거 다 만들어야지 그거 돼.
음.
다 만들어야 돼, 일단.
여러분, 예, 오늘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음,
어, 뭔가 되게 할 게 많아요. 그래도, 예, 최대한 많이 만들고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한번 플레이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안녕!
안녕.